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희사항의 김주희입니다. 멈추지 않는 힘, 나를 밀어올리는 의지, 코나투스. 굉장히 생소하고 낯선 언어인데요. 태어난 존재는 저항하고 존재하는 모든 것은 스스로를 밀어올린다. 욕망과 관성 사이에서 나를 지배하는 내면의 추동력. 와, 어려운 단어들이 엄청 나오고 있어요. <laughs> 오늘 우리는 가-, 삶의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보려 합니다. 왜 멈추지 않고 살아가야 하는지 코나투스라는 개념을 알려주실 유영만 교수님, 그리고 스테이지 디자이너 네, 마루김을 소개합니다.
디자이너. 예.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코나투스 옷도 입고
네.
코나, 오, 코나투스 옷이에요?
오셨어요? 이거 백,
네, 아, 제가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 같은데 이거는?
백, 백 권의, 와,
백 권의 책에 출판 기념회인데 코나투스 옷 입고 코나투스 동영상 촬영하는 거는 처음입니다. 네.
최고, 최고.
네.
그 의미가 있겠네요. 그죠?
네.
코나투스가 사실 백 번째 책이기도 했고,
음흠.
네.
그 다음에 이번 또 우리 컨퍼런스에서 엘에이 일정에서 우리 코나투스를 또 얘기하셨고,
음흠. 음흠. 음흠.
네.
오늘 우리 주희사항에서도 오늘 코나투스 에피소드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코나투스란 무엇인가요?
네. 아까 우리 김주희 대표님이 코나투스에 대한 정말 엄청난 단어들을 막 이렇게 쏟아냈잖아요. <laughs> 관성, 욕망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코나투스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관성 아까 말씀 주셨는데 음.
음흠.
예를 들면 여기 이제 컵 안에 물이 들어있잖아요. 네. 코나투스는 사람만 갖고 있지 않고 모든 사물도 갖고 있어요. 자, 그럼 컵 안에 있는 이 물은 바깥으로 나가고 싶을까요? 안에 가만히 있고 싶을까요? 또 물에 따라 다르겠지만 <laughs> 가만히 있는 거죠.
가, 가만히 있고 싶은가? 어.
그러니까 있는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힘을 관성, 그걸 코나투스라고 그래요.
음흠. 음흠.
두 번째 코나투스는 이제 지금보다 좀 더 나아지려고 하는 생산적인 힘, 욕망을 또 코나투스라고 하거든요.
음흠. 음흠.
그러면 제가 예를 들어서 책을 백 권 썼거든요. 백 권 이상 썼거든요.
음.
그러면
우와.
백 권 책을 쓰고 싶은 욕구가 생겼어. 그러면 욕구는 한 권 쓰면 충족돼요.
음.
두 권째 안 써. 와인을 마시고 싶으면 와인을 마시면 욕구가 충족돼. 근데 욕망은 충족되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책을 백 권째 쓰고 책 인생이 시답지 않아서 시집도 내고 이렇게 책을 계속 쓰는 이유는 이전과 다른 책, 이전보다 조금 더 나은 책을 쓰고 싶은 욕망이 계속 꿈틀거리는 거예요.
음. 아하.
그러니까 이 욕망이라는 거는 뭔가 지금보다 더 잘하고 싶은 생산적인 힘이자 창의적인 에너지거든요.
음흠.
이게 코나투스예요. 근데 또 더 쉽게 구분하면, 어, 우리가, 어, 여행을 떠나기 전날은 다리가 떨릴까요?
음흠.
심장이 뛸까요?
심장.
심장이 떨리죠.
심장이 뛰는 이유는 뭐냐면 여행을 생각하면 막 설레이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나한테 기쁨이나 이런 즐거움을 주는 에너지가 나도 모르게 감정적인 정서가 싹 다가올 때 이게 이제 긍정의 코나투스가 막 싹이 트는 거고, 월요일 아침에 출근할 때는 사람들이 이제 심장이 뛰지 않고 갑자기 다리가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흠. 음. 음. 음.
<laughs> 다리가 떨린다는 얘기는 회사에서 하는 일하고 나하고 이 코나투스가 본능적으로 안 맞는 거야.
음. 음. 음흠. 음흠.
네.
음흠.
그러니까 욕망이 그쪽으로 흘러가지가 않아.
코나투스를 보통 사람의 언어로 얘기한다면 뭐가 코나투스예요?
보통 사람으로 얘기하면, 자, 우리가 태어날 때 원본으로 태어나나요?
음.
복사본으로 태어나나요?
원본으로.
원본으로 태어나서.
아니, 이제 복사본으로 태어나죠. 부모님의 복사본. 예?
아,
아, 태어날 때, 그렇죠.
부모님한테는 복사본이죠, 우리가. 근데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태어나는 사람은 우리가 복사본인데, 복사본으로 태어난 그 사람 자체는 원본인 거죠, 또 하나의.
진이 있으니까. 음. 음흠.
예?
그쵸. 어.
예. 그러면 이제 원본으로 태어나서 쭉 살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사냐면 원본으로 태어나서 복사본으로 살다가 죽는 인생을 복사라고 합니다.
음, 음. 음.
아, 아.
<laughs> 자, 그러니까 코나투스는 뭐냐면 대체가 불가능한 원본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어. 음.
예.
어, 이제 쏙 들어와요.
음.
대체가 불가능한 원본으로 살아라.
원본.
이것이 코나, 음.
복사본은 대체가 얼마든지 가능하잖아요.
가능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돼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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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예를 들면 유영만 교수의 강의를 들으면 사람들이 이제 감동받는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제가 파워포인트 자료를 다 줘요. 그럼 사람들이 내 파워포인트 가지고 어디 가서 똑같이 강의를 하면 사람들이 나하고 비슷한 강도의 감동을 받을까요?
음, 음,
안 받죠,
음, 음,
네, 못 받죠.
못 받죠, 못 받죠.
음, 맞아.
왜냐면 그거는 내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삶의 이야기를 나의 철학과 신념으로 녹여가지고 대체 불가능한 강의를 한 거거든요.
어, 어. 음, 음, 음,
응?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세상 사람들한테 호명을 계속 받으려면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면 돼요.
음, 음. 그러면은 우리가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돼야 되잖아. 근데 다 똑같은 사람이 더 되어가는 이유는 왜 그런 거예요?
네. 아, 이제 사람들이 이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어, 남하고 자꾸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응?
음.
그러니까 비교하면, 네, 비교하면 비참해집니다.
비교가 제일 문제야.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비교는 누구하고 비교를 해야 되냐면 어제의 나와 비교를 해야 돼요.
음, 음.
어제 내가 했던 방식, 응?
일신, 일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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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신, 울신, something different하게 뭐가 달라지고 있는지 비교하면 나는 발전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해.
음. 계속. 음, 음, 음,
네, 나는 원본이고 쟤도 원본이야. 그러면 우리는 서로 디엔에이가 다른 거야.
음,
그리고 서로 재능도 달라. 재능이 뭐냐? 내가 하면 재미있는 능력이 재능이에요.
음,
나는 뭐가 재미있냐면 책을 쓰는 게 재밌어. 어떤 사람한테는 책 쓰는 건 어마어마하게 일생일대 힘든 일이잖아요.
음,
그 사람이 책을 계속 쓰면 그 사람은 책 잡힙니다, 그냥. 응?
음, 음,
<laughs> 근데 나는 책 잡히기 전에 책을 계속 쓰니까 책임지는 사람이 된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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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마다 잘할 수 있는 일, 재능을 찾아서 계속 해야 되는데, 아니 사람들이 자꾸 이제 비교를 하는 거야.
음, 음, 음,
제가 이제 강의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토끼하고 오리가 동물학교에 입학했는데 토끼의 코나투스하고 오리의 코나투스는 달라, 재능이.
음, 음. 오리는 다른 거죠. 음, 음,
오리는 수영을 잘합니다. 토끼는 겨울에 산등성이를 올라가고.
음.
그러면 이제 토끼 엄마가 오리하고 비교를 해. 비교. 야, 옆집에 오리는 저렇게 수영을 잘하는데 너는 바보 아니냐. 그래서 이제 토끼를, 토끼를 데리고 저 여기 엘에이 팜비치나 여기 저 코나, 저 뭐야, 뉴포트 비치 이런 데 수영장에 와가지고 막 수영을 배운단 말이에요.
아, 음, 음. 전지훈련 가야 되겠네. <laughs> 어허.
그러면 이제 토끼 물 거의 여기 저 무좀 걸리고 습진 걸려가지고 죽을 뻔해요.
음,
왜냐하면 토끼는 수영을 안 하고도 평생 산에서 재밌게 살 수 있는 친구인데 그 엄마의 잘못된 판단으로 불필요한 능력을 필요한 능력으로 판단해가지고 그걸 학원 보내고 계속 교육시키면 그 친구는 죽는 거죠.
음, 음. 진짜 수영을 시키는 거야. 음흠. 음흠, 음흠. 음흠, 음.
거꾸로 이제 토끼를 보고 오리가 비교를 해요.
음, 음, 음.
야, 옆집에 토끼는 저렇게 막 산등성이를 날아다니는데 너는 바보 아니냐고.
올라가는데.
그러면 또 이번엔 또 오리 엄마가 오리를 데리고
어.
<laughs>
여기 알래스카로 빙벽 타기 훈련 갔다 왔어. 그래가지고 막 물갈퀴 찢어지고 동상 관절염 걸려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오리한테 필요한 능력은 물에서 수영만 하면 돼.
음,
근데 엄마가 자꾸 걔한테 토끼하고 비교해가지고 불필요한 산등성이 올라가는 능력을 필요한 능력으로 판단해서 가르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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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바로 이제 토끼의 코나투스가 있고 오리의 코나투스가 있는데 다 원본대로 살아야 되는데 자꾸 남하고 비교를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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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이제 비참해지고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많이 배우게 하려고 오너들 가운데는 뭐 정말 바닥부터 접시를 닦게 해서 회사를 물려준다든가, 그러니까 이, 이 과정 그리고 어떤 딱 결과, 이 두 가지 측면에서의 관점은 어때요? 그런 목표들과 관련해서 사실 뭐 타이거맘들이 여기 많거든요. 꼭 그렇게 잘하는 거를 딱 알아서 너는 오리라는 거를 definition을 내려주면 좋은데 오리인지 뭐 닭인지 뭔지 모르겠는 거야 지금 도대체. 어.
그러니까 이제 코나투스를 알아보려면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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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책상에서 알 수 없어요. 코나투스는 우발적 마주침의 산물이에요.
음,
내가, 제가 예를 들면 책을, 책을 쓰는 게 나의 코나투스 재미있는 능력인지는 내가 책상에 앉아서 아는 게 아니에요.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저 유흥가 밤무대에서 노래도 불러봤는데 나는 음치야.
음, 음.
어? 내가 드럼을 쳐봤는데 드럼 치기 전에 항상 다리가 떨려 막.
네.
음, 음, 음.
응?
네.
어.
공연하기 전날은 다리가 떨리고 강연하기 전날은 심장이 뛰고.
네.
그러면 나는
오,
어.
뭐를 해야 될까요? 계속
강의를 해야죠.
강연을 해야지.
강의를 해야죠.
어.
그러니까 공연을 끊어버리고 강연을 계속하는 그 재능을 발견한 거는 앉아서 알게 된 게 아니죠.
음흠. 우연한 마주침.
네, 내가 공연을 해보니까 아, 나한테는 이게 나, 나를 신나게 만들질 않아.
음, 음흠.
그 전날부터 막 다리가 떨리기 시작하는 거야. 응? 내가 보니까 박치야.
음흠.
음치인데다가 박치 두 가지 치명적인 걸 걸린 거야.
음,
그걸 계속 하려고 그러니까 스트레스 엄청나게 쌓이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코나투스를 알아보는 유일한 방법은 무조건 해봐야 됩니다.
음, 음,
코나투스는 책상에 앉아서 머리로 생각해서 알아내는 게 아니라 몸으로 부딪혀봐.
음, 음.
그러면 다섯 시간이 지났는데 오 분처럼 느껴지는 일이 있고 오 분이 지났는데도 무려 다섯 시간처럼 느껴지는 일이 있어요.
다섯 시간이요.
나는 책을 지금 백여 권 썼지만 계속 쓰고 싶은 거야, 아직도.
음,
왜?
음.
와.
와, 나는 재밌는 거야.
재미있으니까, 좋으니까.
그럼 코나투스 그 책에서 사실 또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가 이제 나라티브, 나레티브,
음, 음, 음,
내러티브. 네.
서사인데, 그럼 서사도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던 그런 우발적 마주침과 계속되는 어떤 doing, 이 연속에서 나오는 어떤 산물이라고 볼 수 있는
음, 음,
아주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건가요?
음,
하셨는데요.
그 사람들이 이제 보면, 요즘 사람들이 보면 다 에스엔에스에 중독돼 있어요.
좋았어. 음. 그렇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인스타 봐. 인스타에 올라오는 많은 사람들의, 와, 어떤 여자는 일 년 내내 비키니 차림으로 호텔에서 와인만 마시는 사진만 계속 올려.
음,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laughs>
그러면 사람들이 비교를 하는 거야.
예.
음.
아씨, 나는 지금 땡볕에 가서 고추 농사 지어야 되는.
음.
저는
맞아, 맞아.
음.
저 여자는 저렇게 아름답게 살고 있네.
음. 음.
이게 이제 평균 올려치기인 거예요. 어? 평균이 연봉이 삼천만 원인데 마치 삼억처럼 사람들이 사는 거야.
음. 음. 음.
그럼 그러면 나는 이제 늘 비참해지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인스타, 인스타에다 이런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인스타에 올라오는 모든 인사이트는 다 인스턴트 자극이다.
음.
예.
그랬더니 인스타에서 디엠, 디엠이 왔어요.
예.
당신의 계정은 삭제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당신은 커뮤니티 규정에 위배되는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
<laughs>
예.
어.
그래서 제가 조용히 제 글을 삭제했죠. 예.
<laughs> 빨리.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중요한 질문이, 그래서 이렇게 내가 그 경험을 계속하면, 경험의 중요한 특징은요, 연속적입니다.
<laughs> 음. 음흠.
연속적이야.
음.
그리고 경험은 우발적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거에 비해서 체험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체험.
음, 음.
체험은 단속적이야. 끊어져.
음.
어제의 체험, 오늘의 체험, 체험학습 하잖아요.
음, 음.
이렇게 체험학습 계속 하는데 체험이 체험 다음과 연결되지 않아.
음. 음, 음. 음. 단발적, 단속적.
단발적이야.
음, 음,
단속적이고, 그리고 체험은 계획적이야.
음.
음. 근데 경험은 우발적이거든요.
우발적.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계획 세워서 뭔가를 배운 것보다는 우연히 마주쳐서 배운 게 더 많아요.
음. 음, 음.
자, 그러면 정보에 계속 휩쓸려 떠내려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인사이트에 중독돼가지고 체험만 계속 반복해서 뭔가 자기 스토리가 안 생겨.
음, 음.
근데 경험을 계속한 사람들은 어제의 경험이 오늘하고 연결이 돼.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스토리가 생기는 거야. 와, 이런 깨달음이 생기고 스토리가 탄탄하게 짜여져서 정말 구조화된 긴 스토리가 생기면 이제 서사가 탄생합니다.
음, 음. 음.
내러티브. 그럼 그 내러티브가 그 사람의 삶의 중심을 잡고 주도권을 잡고 살아갈 수 있는 엄청난 기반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내러티브가 있는 사람하고 나의 내러티브가 없는 사람하고의 차이가 바로 이 코나투스를 중심으로 살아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가, 저는 그 서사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거죠.
음. 우리의 시간 속에 그 서사 어, 이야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두 번의 아주 대형 사건이 있었죠. 하나는 이제 뭐 이런 자동차가 완파되는 사고가 있었고, 한 번은 그 본인의 생명줄과도 같은 노트북과 그 기록물을 분실하는 그 사건, 우발적 마주침, 사건, 사고, 그 두 개에서 어떤 거를 경험하고 어떤 것이 내 목숨이 끊어지는 상황에서 얻어진 것인지 좀 알고 싶어요.
아, 제, 네, 네, 네. 그렇죠. 예. 아, 제가 이천칠 년도에 이제 교통사고가 한번 크게 나가지고, 아, 이렇게 앞만 보고 달리다가 잠깐 졸다가 중앙분리대를 들이받고 이천칠 년 사월 십일일 밤 열두 시 오십 분에 제 차가 폐차되고 갈비뼈가 일곱 개, 다섯 개 부러지고 막 팔 부러지고 목 부러지고 거의 이제 하느님을 영접하기 일보 직전에 살아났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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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아무튼 그 사고 당하고 나서 제가 이제 크게 깨달은 게, 아, 이렇게 앞만 보고 목표 달성하려다가 목숨이 끊어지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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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래서 이제 인생의 속도를 좀 줄여야 되겠구나.
음. 속도 조절.
속도를 줄이면 삶을 다르게 볼 수 있는 각도가 넓어지는데, 앞만 보고 속도가 빨라지니까 각도가 좁아지니까 세상을 다르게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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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저는 그 큰 사고를 통해 가지고 이 삶의 전환점을 마련하게 된 거죠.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병원에 가서 이제 갈비뼈 전문가가 와서 갈비뼈만 보고 가고, 흉부외과 의사가 팔뼈는 또 정형외과 의사가 보고 가고,
제일 크게 바뀐 게 뭐예요? 음. 음.
어,
음.
목뼈는 또 신경외과 의사가 보고 가고, 각자 자기 뼈만 최선을 다해서 보고 가는데, 제가 이거 뼈와 뼈 사이가 아프더라고요.
음. 음흠. 음흠. 음흠.
팔뼈와 갈비뼈 사이뼈, 팔뼈와 목뼈 사이뼈.
음.
그래서 이 사이뼈, 뼈저린 뼈 아픔을 체험하고 제가 이 코나투스의 가장 중요한 자기만의 언어를 만들었죠.
음. 음. 음흠. 음흠.
바로 뭐냐면 사이 전문가.
사회 전문가.
어,
예, 전문가와 전문가 사이를 전공하는 전문가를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제가 뼈저린 교통사고 체험을 한 다음에 이 아픈 체험을 어떤 언어로 번역할까를 고민하다가 이제 세계 최초로 일종의 융합형 전문가를 제가 이제 사이 전문가라고 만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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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음흠. 음. 음흠. 음흠.
음,
사이에 존재하는 차이를 존중해주고 박수쳐주고, 다른 사람의 전문성을 나의 전문성과 심어서 융합해가지고 제삼의 지식을 끊임없이 창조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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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음흠.
그러니까 이제 코나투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자기가 살아본 경험, 읽은 책을, 책, 책, 그 다음에 다른 사람 만났던 경험, 생각을 깊이 하면서 이걸 어떤 언어로 번역할 것인지 자기만의 일생 이론을 만들어가면서 고유한 언어를 계속 만들어낼 때 자기의 고유한 독특한 코나투스를 다른 사람들한테 보다 더 아주 고유하게 강력하게 임팩트 있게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흠. 음, 음. 음흠. 음흠. 음, 음흠.
그러니까 우리가 코나투스로 산다는 거는 number one으로 사는 게 아니라 only one으로 사는 거예요.
음.
음,
음흠.
여러분, 우리가 마케팅과 브랜딩의 차이를 얘기하잖아요. 코나투스 하는 사람은 마케팅보다는 브랜딩을 하거든요.
음, 음. 장기적인 거.
브랜딩은, 브랜딩은 뭐냐면요, only one이 되는 거예요.
음.
예? 마케팅은 number one이 되는 거야.
음.
음흠.
자, number one이 되면 영원히 number one이 될까요?
그렇지 않죠.
예, 또 경쟁 상대가 계속 나타납니다.
음흠. 음흠. 음흠.
그러니까 계속 레드오션에서 마케팅을 하면 할수록 다른 사람과 닮아가.
음. 음, 음.
음,
근데 브랜딩을 하면 할수록 다른 사람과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백 미터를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뛰면 only one 내가 되는데, 백 미터를 똑같은 출발선상에서 뛰면 다 경쟁 상대가 되거든요.
음흠. 음흠.
우리가 코나투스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백 미터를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뜁니다.
음흠. 음흠.
저마다 자기의 코나투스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음흠.
근데 코나투스가 원본이라고 했잖아요.
음, 음.
복사본으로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하고 계속 눈치 보고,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예.
음, 음, 음. 비교하고. 음흠. 그러네요. 그러니까 브랜딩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결국 코나투스가 대체 불가능한 아이 브랜딩을 정확하게 해서 살아내는 거네요, 인생을.
맞습니다. 뭐야?
음흠, 음, 음흠.
원본 자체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대체 불가능한 거니까 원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계속 휴먼 브랜딩을 하는 거죠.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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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이 버킷리스트라는 책도 썼잖아요.
네.
그 버킷리스트보다 코나투스 리스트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 의미하고 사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버킷리스트라는 단어가 어려웠었는데 영화를 보고 제가 이제 아, 버킷리스트라는 걸 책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음.
그래서 버킷리스트라는 단어가 한국의 보통 명사로 쓰이게 만드는 제가 주인공이기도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저도 이제 버킷리스트를 쓰면서 그 책에 이런 정의가 나와요. 버킷리스트.
음.
죽기 전에, 여기 중요한 게 죽기 전에,
음. 맞아. 죽기 전에.
어?
죽기 전에 해보고, 해보고 싶은 꿈의 목록이거든요.
영화에서도 그랬고. 어. 그쵸.
그럼 버킷리스트 사람들이 언제 쓰냐면 멀쩡할 때는 안 써요. 응?
죽기 전에만 써?
네. 죽음이 다가올 때 그 감지한다.
<laughs> 그러네. 음, 음, 음.
그때부터 막 쓰기 시작해. 그게 정말 아, 불필요한 정말 한심한 짓이라고 생각해요.
안타깝죠. 어, 어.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 필요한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음흠.
나이가 들수록 뭐가 필요한지 아시죠?
음.
나이 들수록
나이가 들수록
음.
네, 카드가 필요합니다.
음.
카드,
카드.
카드.
그 다음에 연골.
음.
네.
연골. <laughs> 친구일 줄 알았더니 <laughs> 연골이었어.
카드 갖고 여, 여행을 떠나려면
어허. 음흠.
네.
연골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우, 써놔야지.
그렇죠, 그렇죠.
이거 너무 중요하다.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젊었을 때 자꾸 미래를 담보로 막 미래 뭘 할 거 이렇게 그런 거, 그런 걸로 쓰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나한테 행복을 주는 일로 쓰는 게 코나투스 리스트예요.
음. 땡겼어, 미래를 막. 어, 어. 음. 음.
응?
그쵸. Right now.
살아있을 때 나를 자기답게 만드는, 막 미래 거, 그다음에 돈을 엄청나게 투자해가지고 막 이런 거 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 당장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전화 걸어서 밥도 같이 먹고, 그러면 현재를 바꾸면 과거도 아름답게 추억으로 돌아오고 미래도 이렇게 아름답게 다가오거든요.
Right now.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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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러분 버킷리스트를 쓰-, 써가면서 막 미래를 담보로 현재를 희생하면서 고생 끝에 고진감래 이런 거 안 와.
음. <laughs>
고생 끝에 통증밖에 안 와요.
고생 끝에 낙은 없고 통증만 있어.
낙은 없어. 통증만 와. 그러니까 그런 고생하면서 막 내가 여윳돈 천만 원이 생기면, 그러니까 이런 if then 가정법 인생을 살지 말라는 거예요.
음, 음, 어, 음, 음, 음,
응?
아.
네.
아, 좋습니다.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제 유 교수님의 이제 코나투스라는 좋은 책, 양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우리가 이 유튜브 주희사항을 통해서 나눠준 많은 팁들과 이런 어드바이스들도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 코나투스의 중심인 doing, 직접 몸으로 실천해내지 않으면, 살아내지 않으면 사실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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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이 또 유 교수님의 또 책을 통해서 우리 주의사항의 많은 컨텐츠를 통해서 직접 이것을 몸으로 살아내는, 그 우리의 체중의 언어로 만들어내는 예, 그런 우리 주희사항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좋아요.
네.
살아있을 때 그리고 자기답게 삶을 만드는 방법, 대체할 수 없는 only one이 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용기를 가지고 가치를 향해서 살다 보면 코나투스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오늘 저희 주희사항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